네, 이번에 보실 거는 timeline segmentation인데 얘도 말 그대로 그 영상의 시간을 분할해 주는 겁니다. 한번 개념을 볼게요. 네, 타임라인 분할이라고 불리는 비디오 timeline segmentation의 경우 영상을 확인하며 각 부분에 labeling을 할당하는 작업입니다. 프로젝트별로 이제 labeling 범위에 따라 해당하는 영상의 부분을 찾고 그 부분에 알맞은 labeling 정보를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. 뭐 영상 편집 시 발언자의 전환, 그리고 화면 변경 등 간단한 편집 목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영상 요약, 영상 검색, 영상 장면 가져오기, 뭐 비디오 주석 묘사, 컨텐츠 기반 추천 등 다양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저번에 보니까 SBS에서인가 그런 영상, 그 인공지능을 만들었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한 장면을 뭐 예를 들어 뭐 노트북, 애플 노트북 쓰는 장면 찾아줘 이러면 어떤 영상에서 다 가져오고, 뭐 유재석이 뭐 장난치는 장면 가져오고 이러면 다 가져오는 그 알고리즘을 만들었다 하더라고요. 그런 거를 이제 이런 걸로 하는 겁니다. 네, 주의점은 사실 크게 없습니다. 그냥 프로젝트별로 labeling 범위를 잘 숙지해서 영상 시간대별로 그 labeling 정보를 기록해 주시면 되고, 아래처럼 뭐 강사 소개다, 뭐 광고가 붙어 있다, 강의하는 부분이다 이런 식으로 타임라인만 그 오디오 classification 하셨을 때 클릭해서 쭉 그었던 거 있죠. 그 단계만 걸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희 timeline segmentation으로 진행하게 될 프로젝트, 실습 프로젝트는 스포츠 주요 장면을 찾아 영상 편집 인공지능 개발 labeling 프로젝트입니다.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요즘 AI 하이라이트라는 게 꼭 스포츠 끝나면 올라옵니다. 뭐 네이버의 야구도 많이 올라오고요. 외국의 뭐 테니스 경기도 많이 그렇게 편집을 해서 보여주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 이제 단점은 좀 뜬금없이 끊기고 뜬금없이 나오는 장면이 있을 수 있으나 이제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빠르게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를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그 모델을 많이 보완하면서 현재 네이버에서도 서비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네. 그러면 labeling 기준을 한번 설명드리자면 일단 축구를 저희는 할 건데 드리블, 뭐 슛 이런 게 있습니다. 드리블은 이제 공을 소유하기 위해 겨루는 시간을 의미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공을 가지려고 상대편과 이렇게 마주보는 시간부터 공 소유가 끝나서 이제 다른 동작을 할 때 지금 뺏기는 이 순간까지 이렇게 그냥 드리블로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네. 그래서 드리블 포함 대상은 공을 소유해서 겨루는 시간을 의미하고 시작 지점은 상대방을 마주본 순간, 그리고 끝 지점은 공 소유가 끝나거나 다른 동작을 시작할 때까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패스입니다. 패스는 먼 거리에 있는 팀원에게 공을 전달하기 위한 행위고요. 영상 한번 보실게요.
네, 방금 전처럼 이렇게 시작 지점이 나왔었죠. 시작 지점에 공을 차는 순간부터 우리 팀이 받을 때까지 이 순간을 패스로 그냥 이렇게 표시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포함 대상을 다시 보시면 먼 거리 팀원에게 공을 전달하는 행위가 나올 때 해주시면 되고, 시작 지점은 공을 차는 순간, 그리고 끝나는 지점은 공이 팀원이 공을 받는 순간입니다. 위에 영상 보시면 네, 지금 차는 순간부터 팀원이 받는 순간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 타임라인 분할은 한 영상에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겠죠. 드리블하다, 패스하다, 슛하다, 그거를 그래서 모든 기준을 잘 생각하고 한 영상에서 그 부분 부분을 표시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슛은 이제 골대를 향해 공을 차는 동작을 말하고요. 시작 지점은 공을 차는 순간부터 끝 지점은 이제 그 골인지 노골인지 판단이 나는 그 순간까지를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왼쪽에 예시 영상 보시면 차고 이제 노골이 판단 나는 이 순간을 골로 해주는 거고, 방금 앞에 막 엄청 몸겨루기를 했잖아요. 그 부분은 드리블로 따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슛 포함 대상을 조금 정리해 보자면 골대를 향해 공을 차는 순간, 차는 동작이 나오는 이제 그 부분들이고, 시작 지점은 공을 차는 순간, 골대를 향해 공을 차는 순간이고요. 끝 지점은 공이 막히거나 들어간 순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하셨죠?